안녕하세요. 오늘도 가열차게 창업을 준비 중인 허생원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에, 자, 드디어 사업자 등록증이 나왔습니다. 사업자 등록할 때 그 입력한 전화번호로 이렇게 신청이 완료되었다고 문자 메시지가 왔네요. 자, 그럼 홈택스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홈택스에 로그인을 하시고요. 민원 증명을 클릭하시면 좌측 하단에 민원 증명 처리 결과 조회 버튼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요. 접수 일자를 신청한 날짜로 수정을 해 주셔야 돼요. 예. 그리고 발급번호 아래에 이렇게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문제없이 발급이 된 거죠. 어, 그걸 클릭하면 발급하겠냐고 팝업창이 뜹니다. 자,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어디에다가 저장할 건지 묻는 새 창이 뜨네요. 자, 일단 저는 컴퓨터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데스크탑으로 설정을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바탕화면에 윈도우 세븐 뭐 뭐시기 이런 파일이 아, 그 피디에프 파일이 생깁니다. 자, 그게 사업자 등록증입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짜잔! 자, 저도 이제 사장님입니다. <laughs> 자, 그럼요. 요걸 가지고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가셔서 사업자 전환 신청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스마트스토어 판매자 센터로 들어가시고요. 자, 들어가시면 좌측 하단에 판매자 정보라는 칸이 있습니다. 자, 클릭을 하시면 스르륵 하고 슬라이드가 열리면서 세부 내용이 보이시죠? 예, 거기서 사업자 전환을 클릭하시면 사업자 전환 창으로 바뀝니다. 자, 사업자 등록증을 옆에 두시고, 자, 사업자 정보에서 상호를 입력해 줍니다. 자, 사업자 구분에서 사업자 구분 선택을 딱 펼쳐 보이시면 법인 사업자, 일반 사업자, 간이 사업자 이렇게 나옵니다. 저는 일단 간이 사업자로 신청을 했으니까 간이 사업자를 선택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대표자 명의의 휴대전화 인증을 한번 더 해야 됩니다. 자, 모두 기입하시고 인증번호 요청을 하면 문자 메시지가 오고요. 자, 그 인증번호를 적어주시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대표자명 생년월일과 함께 이렇게 파랗게 뜨네요. 자, 그리고 다음 준비해 두었던 사업자 등록증을 보시면서 사업자 등록번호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업태와 업종을 확인하시고요. 그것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업태는 소매업이고 업종은 전자상거래 소매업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통신판매업 신고 번호를 적으라고 나오는데 요건 아직 신고를 안 했으니까 아니오를 체크하시면 미신고 유형이라고 뜹니다. 자, 펼쳐보시면요. 신고 준비 중이니까 신고 준비 중을 체크합니다. 그리고 뭐 상품 출고지, 반품 교환지 주소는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사업자 등록증을 만들었으니까 사업용 계좌를 만들었다고 생각해서 이게 또 이렇게 정산대금 입금 계좌를 다시 한번 요구합니다. 저는 아직 안 만들었으니까 그 전에 거 그냥 적으시고 인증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됐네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 가서 어, 서류 첨부란이 나옵니다. 예. 자, 준비되어 있던 파일을 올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또 복병을 만납니다. 그 복병이 뭐냐면요. 이 홈택스에서 사업자 등록증을 받았을 때는 피디에프 파일로 받습니다. 예. 근데 여기는 제이피지 파일만 업로드가 돼요. 그러니까 좀 쉽게 설명을 드리면 어, 홈택스에서는 문서 파일로 받은 거예요. 근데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사진 파일로만 올려달라는 거죠. 아, 된장, 된장, 된장입니다. <laughs> 자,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사업자 등록증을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리셔도 되고, 조금 뭐 깔끔하게 하고 싶다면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셔도 되고요. 그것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이러브피디에프 닷컴이라는 사이트 들어가시면 회원가입 없이 간단하게 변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변환 화면이 나옵니다. 거기서 중앙 우측에 보시면 피디에프, 제이피지 변환이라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것을 클릭하시면요, 검은색으로 피디에프 파일 선택 버튼이 보일 거예요. 클릭하시면 폴더 창이 나오고 파일이 있는 곳으로 가셔가지고 선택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변환 중이라는 글자가 나오고 서클이 빙글빙글 돌아갑니다. 그냥 될 때까지 기다리시면 됩니다. 네, 다 되면 붉은색으로 제이피지 이미지 다운로드 버튼이 나오죠. 클릭하시면 다운로드가 되고 끝나면 이렇게 짜잔 하고 사진이 뜹니다. 자, 그러면 스마트 스토어로 다시 가셔가지고 사진으로 다운받은 사업자 등록증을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통장 사진도 같이 첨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신청 버튼을 누르면 제출 항목 입력 미완료 이렇게 뜨죠. 예, 현재로서는 미완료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아직 통신판매업 신고 번호 요거하고 신고증을 안 올렸거든요. 자, 그냥 이 상태로 두시면 됩니다. 지, 지금까지 작성한 문서는 그냥 여기에 저장이 돼 있는 거예요.
자, 밑에 입력 필요 항목 확인과 입력하기 버튼을 눌러보시면요. 증빙 정보 제출에 한 건이 이렇게 비어있는 것이 보이죠? 예, 통신 판매업 신고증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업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려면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 필요한데 바로 여기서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자, 우측 상단에 보시면 약간 회색으로 자, 프린터 표시와 함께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라고 이렇게 뜹니다. 자, 요거를 바로 프린터 하시면 됩니다. 저는 통신 판매업 신고도 인터넷으로 할 거기 때문에 파일로 저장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마트스토어에서 사업자 전환하는 요령하고 통신 판매업 신고를 위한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까지 다운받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뭐 컴퓨터를 잘 다루시는 분들한테 이거 정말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예, 그 중간중간 복병이 있긴 한데 컴퓨터에 약하신 분들은 이 복병 때문에 중간에 포기하는 경우가 진짜 많거든요. 어, 저도 직접 해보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복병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아무튼 뭐 오늘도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